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난 살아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말해봐라. 싸움이 시작된다. 어서 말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답이 필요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새 여왕이 준비됐어. 실력을 보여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위험해.
말해봐라. 뭐지? 빨리 말해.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계속 찾아나가겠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자원이 고갈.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싸움이 시작돼. 말해봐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말해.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
고수로 변이.
대담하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담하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이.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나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말해봐라. 싸움이 시작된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담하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나는 군단이다.
구속의 파동이
있잖아.
혀 감염충이에요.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말해봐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싸움이 시작된다.
하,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나 가서 도와줘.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나 공격받고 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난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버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말해봐라. 어서 말해. 뭐지? 빨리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아싸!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해. 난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가서 도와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격받고 있어.
적이 기절했다. 뭐지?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말해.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죠? 있잖아. 우리 공격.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을 대비하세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말해봐라.
대군주가 더 필요해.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말해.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
동맹이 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 구속의.
아, 믿어지지가 않아요. 우리가 진짜 해냈어요. 아, 그럼요. 해내고 말고요. 당연히 그럴 줄 알았죠.